오늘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놓는다. 계속해서 예수님이 목자가 되어 주신다. 나는 선한 목자다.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어, 고용된 목자가 있고요, 선한 목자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포함하는 모든 것을 설명하는 이 선한 목자, 바로 모든 자들을 사랑하시기 위해서, 모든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역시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논쟁을 벌이기는 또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바로 그 앞에서 거짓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여기서 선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착한 것뿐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본질을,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모든 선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선하다라는 것은 뒤에 말씀하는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버리는 그 사랑, 그 희생, 그것을 선한 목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자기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희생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백성을 위해 목숨을 내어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바로 십자가 사랑인 것이죠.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그러한 십자가 죽음의 사랑이 바로 선한 목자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들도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그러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삯꾼이라는 것은 고용된 목자를 말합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 일하는 자인 것입니다. 양이, 양이 자기 것이 아니다. 그래서 위기가 오면 양을 버리고 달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리라는 건 뭐냐? 위험과 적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바로 거짓 선지자, 바로 악한 자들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다 죽어가고 양떼가 흩어지게, 오늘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버리고 양들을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것이죠. 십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달아난 것은 그가 삯꾼이므로 양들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오늘 계속해서 이 앞에서 지금 연결이 되죠. 십일 절 말씀부터 쭉 연결이 됩니다. 어제도 어, 나는 양의 문이다 그랬어요. 문으로 들어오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오는 자들은 다 도적이며 강도다. 그 도적이며 강도는 누구를 얘기한 거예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 그 당시 지도자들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달아나는 자들, 삯꾼, 이들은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양들에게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예수님은 단지 그냥 지도자뿐만 아니라 양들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분이시다라는, 양들을 알고 또 내 양들은 예수님을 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안다라는 건 어떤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깊은 사랑과 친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양들의 사정을 알고 계시고 또 그 양들 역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안다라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이 전체적인 제목을 달, 단, 달 수 있다 그러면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할 때, 아, 그냥 예수 믿어. 예수 믿으면 복 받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예수 믿으면 문제가 해결돼. 근데 우리는 그 예수 믿는, 그 믿는 믿음에 대해서는 강조하는데, 문제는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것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은 누구시냐? 선한 목자다. 예수님은 누구시냐? 자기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다. 예수님이 누구냐? 바로 그분은 하나님의 보내신 메시아다라는.
그래서 바로 이 양이라는 것도 아무나 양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 예수님에게 관심을 갖는 자가 진정한 양인 것이죠. 이미 앞에서 어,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가 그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눈이 떴습니다. 앞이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그가 눈만 떠서 집으로 간 게 아니라 자기가 눈 뜨게 하신 분이 누군지에 대해 관심을 갖고, 처음에는 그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지만 나중에 그 예수가 하나님의 보내신 자, 처음에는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선지자인 줄 알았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구나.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 눈이, 영적인 눈이 떠지는 과정을 이미 앞에서 이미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을 안다라는, 오늘 저 여러분이 주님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주님과의 깊은 사랑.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저 여러분이 예수님과의 친밀한 사랑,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예수님과 정말 교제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갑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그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와 교제하려고 오셨다. 나중에 보면 이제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나는 너희의 친구다. 친구는 나의 속사정을 다 얘기하고 나는 너희를 종이라고 하자고 친구가 되기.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요, 우리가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저는 나의 벗이다, 나의 친구다. 내 하는 모든 일을 그 아브라함에게 다 얘기해 주겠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내놓는다. 이미 십일 절에서 똑같은 말씀이 또 나옵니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은 대속물로 오셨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대속물로 왔다는 거예요. 설교나 간증 뭐 이런 걸 들었는데요. 어, 은혜를 받았어. 뭐냐? 아, 기독교인들의 삶은 두 가지가 돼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자존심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존심을 버린다는 거 쉽지 않아요. 우린 자존심 때문에 싸우고 자존심 때문에 막 우리가 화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자존심을 버려야 된다. 그 자존심을 버린다는 게 뭐냐면요, 섬기고 낮아지는 거예요. 군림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낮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손해볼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는 어디 가면 내가 어떻게 하면 이득을 볼까? 어떻게 하면 내가 도움을 받... 그게 아니라 우리는 손해볼 각오를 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님이 뭘 얻어내려고 오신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뭐 뺏어가려고 온 게 아니고요. 예수님 자신이 손해보려고 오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요. 조롱당하고 망신당하고 사람들한테 막 비난당하고, 예수님 얼마나 손해받으셨어요. 예수님 얼마나 자존심 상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자존심을 다 내려버리시고, 예수님 엄청나게 손해보시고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다라는, 나를 아시고 나를 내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왜요? 목숨을 버리는. 오늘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성도들과 자신의 양들과 친밀해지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부르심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그 모든 것이 나는 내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한다. 내 뜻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고 말 한마디든 행동이든 모든 것이 아버지와 하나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가 되듯이 예수님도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과 목자가 양들과 하나 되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처럼 나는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내어놓는다. 너희도 나를 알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게는 이 양의 우리에 속하지 않은 다른 양들도 있는데 그들도 데려와야 한다. 그들도 역시 내 음성을 들을 것이며 한 목자 아래서 한 무리 양떼가 될 것이다. 라는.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 이 우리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그럼 다른 양들은 뭐냐? 이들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인만 구원하러 오신 게 아니죠. 이들은, 근데 이 말은 구약에서의 하나님은요, 이들에게는 자기 민족, 자기들만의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에 대한 구원에는 관심도 없고 그들은 하나님을 알 필요도 없고 오직 유대인들만 위한 하나님, 유대인들만 위한 그러한 구원자로만 생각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예 대놓고 나는 이방인들도 구원하겠다. 왜? 그들도 역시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을 전도하면서 그 역시도 유대인들에게 관심이 있었던 것처럼 이 두 가지, 나는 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양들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도 역시 내 음성을 들을 것이며 한 목자 아래서 양떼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는 까닭은 내가 생명을 다시 얻기 위해 생명을 내놓았기 때문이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부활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부활을 예고하는 거예요. 이제 앞에서는 예수님이 나는 생명을 내놓아, 나는 죽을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 죽을 것이다. 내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세상의 죄를 사하기 위해 내가 죽을 것이다. 앞에서는 생명을 내놓는다. 생명을 내놓는다. 나는 죽을 것이다 말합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서는요, 나는 목숨을 버리지만 다시 얻을 것이다. 다시 얻는다. 이 밑줄을 치세요. 내가 생명을 다시 얻기 위해, 이 다시 얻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죽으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죽으러 오신 그 죽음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말로 하면 부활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죽, 죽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부활하겠다는, 다시 얻기 위해 오늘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부활을 예언하시는 것이, 예고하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는 까닭은 내가 생명을 다시 얻기 위해 생명을 내놓았기 때문이다.
오늘 하나님과의 사랑 가운데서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내게서 생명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내놓는 것이다. 나는 그것을 내놓을 권세도 있고 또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이 계명은 내가 내 아버지로부터 받은 것이다. 이 말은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것입니다. 내가 내 생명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어놓는다. 이 생명에 대한 이 죽음은 억지로 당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기꺼이 선택하신 것이다. 오늘 예수님은 부활의 권세를 갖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내놓을 권세가 있다. 다시 얻을 권세가, 예수님은 부활하실 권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 어떻게 이것을 과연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알 수 있을까요? 과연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할 권세가 있다, 나는 이것을 기꺼이 선택한 것이다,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나는 그것을 내놓을 권세가 있고 다시 얻을 권세가 있고 예수님에게는 부활의 권세가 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아버지께로부터 받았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그냥 예수님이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그 사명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과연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많은 논쟁이 생기는 것입니다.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 때문에 유대 사람들은 다시 의견이 갈라지게 됐다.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분쟁이 일어났다는 건 뭐죠? 어떤 사람은 이거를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이 이미 앞에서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를 고쳤을 때 한쪽에서는 유대인들이 저거 말이야, 왜 안식일에 맹인을 눈뜨게 하냐, 저건 안식일에 일한 것이다. 그러므로 저 예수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예수는 죄인이다. 막 예수님을 막 정죄하죠. 근데 한쪽에서는요, 모든 유대인이라고 다 예수님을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야, 그러면은 너희들이 말한 것처럼 예수가 안식일에 일을 해서 죄인이라면 어떻게 눈이 떠지냐? 그죠? 아니, 안식일을 어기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면 어떻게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가 예수님 말씀에 예수님이 진흙 바르고 침을 바르고 실로암 연못 보내는데 어떻게 눈을 뜨냐? 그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선지자다.
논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저거는 귀신 들린 자다 그러고, 저거는 그냥 사탄 마귀라 그러고, 참 어떻게 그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까? 의견이 갈라졌다라는 거예요. 찬반 논쟁이 일어났어요. 네, 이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는 귀신이 들려 미쳤다. 그런데 왜 그 사람의 말을 듣느냐 말했어요. 여기 이십 절 보니까 적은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지금 이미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양의 문이다. 그냥 아멘하고 예 알겠습니다, 예수님 영접하겠습니다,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 들렸다, 예수님을 향해서 저는 미친 사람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막 저주하고 공격하고 아주 그냥 예수님을 악하게 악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 이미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내용이네요. 이십일 절 시작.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이 말은 귀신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니다. 귀신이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 야 안식일에 막 죄를 범하고 저렇게 막 일하고 안식일에 병 고치고 자기를 뭐 하나님이라 그러고, 저거는 능력은 있지만 약간 이상하다, 이단 아니냐, 사이비 아니냐, 교주 아니냐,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러고 미친 사람이다. 능력은 있는데 뭔가 귀신 들렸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 들린 자다, 미친 사람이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앞에서 말한 요한복음 구 장의 그 사건을 말하며 예수님의 기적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야, 너희들이 말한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고 미친 사람이면 어떻게? 그럼 귀신이 눈뜨게 하느냐? 귀신이 병을 고치냐? 귀신이 선한 일을 하느냐? 어떻게 말이 안 되지 않느냐? 오늘 논쟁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을 사람은 듣는 것이고 듣지 못하는 자는 듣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양들을 끝까지 살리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양들과 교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도 친밀한 교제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오늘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모든 한 무리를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또 오늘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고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다. 오늘 여기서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자신의 사명을 얘기하십니다. 이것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고 나는 또한 부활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에 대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죽음에는 관심이 없어요. 나중에 제자들도 예수님이 점점 이제 십자가 질 날이 가까우면서 나는 죽을 것이다, 나는 또 부활할 것이다, 뭐 여러 번 얘기하죠. 근데 거기 제자들은요, 관심이 없어요. 그 말을 이해하지도 못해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들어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자에게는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하고, 어떤 자는 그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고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딱 둘로 나눠집니다. 어떤 사람은 순종하고 어떤 사람은 거부하는 것이죠. 오늘 저 여러분이 예수님을 참된 목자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예수님을 왕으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로 내가 예수님을 알기 원하고 예수의 음성을 듣기 원하고 그분과 하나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친밀한 교제, 오늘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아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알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끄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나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고 예수님 말씀하신 그 양의 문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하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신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시간에 기도하실 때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